스바 어때요, 스바?
스바요?
네. 이상입니다. 근데 뭐 개랑 다르게 미미미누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에이터 미미미누입니다. 아, 다름이 아니라 제가 큰일을 제가 좀 저질렀거든요. 이해해 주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스튜디오샤라는 유튜브 채널 좀 지원을 하게 됐어요. 6기 크리에이터인데요. 굉장히 좀 떨리고, 그리고 제가 중간에 면접장 가기 전에 스샤 크리에이터 중에 친한 분, 저랑 또 합방한 분 한 분 있잖아요. 근데 그 친구한테 좀 조언 좀 듣고 어떻게 하면 스튜디오샤에 좀 들어갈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좀 서울대 내음새라도 좀 맡을 수 있을지 한번 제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좀 열심히 한번 해보고 꼭 붙어서 여러분께 좀 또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이제 미안, 바쁘지?
그치, 너무 바쁘지.
아, 과외하고 왔어?
당연하지.
아, 이게 부를 수밖에 없는 게,
또 뭔 일을 꾸미는데? 왜?
아니, 뭔 일 꾸는 게 아니라 스샤 한번 지원해보려고.
예?
면접을 내가 봐야 돼, 면접을. 근데 면접이 조금 살벌할 것 같은 게 알파님하고 이제 송이님이 면접관이 하더라고.
아, 진짜?
그래서 아, 이 면접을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돼가지고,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쉽지 않네. 알파랑 송이라고?
알파씨는 거의 뭐 석상인 것 같거든. 이 사람 움직이지 않는다는데 어떡하지?
그치.
석굴암이라 하더라고.
아, 진짜. <laughs> 너무
아, 너무 한 게 아니, 면접 때 되게 무서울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일단 오케이.
나보다 나이 어린데.
송이는?
송이님은 그때 우리가 한 2분 봤잖아. 그래서 나 사실 이분 잘 자세히 모르겠는데 오늘의 캠퍼스인가?
인스타 스토리용만요. 아, 그치, 그치.
거기 유튜브 영상에 나오시는데 나 키가 김연경인 줄 알았어.
음.
그래서 키가 너무 크셔가지고 너보다 큰 사람 처음 봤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아, 꽤 커, 꽤 커.
너가 봤을 때 스샤를 좀 뚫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너 원래 면접 합격한 거 아니야?
아, 그렇지.
뭐가 있을까?
일단 옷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
아, 웃으면 괜찮아? 아, 근데 이미지가 좀 겹치긴 하는데 내가 이미지의 차별점 좀 얘기해야겠다.
아, 그러겠네. 난 일단 독보적이었어. 난 들어올 때 그냥 자소서에 한 줄 적고 들어온 것 같아. 아, 나는 오수생입니다로 시작해가지고 그 뒤엔 뭐 그냥.
아, 그래? 아,
아, 그러게. 오수생은 좀 겹치네. 다른 걸 들고 와야지.
다른 거 아마 거기서 뭐 좀 시킬 수 있는데 막 또,
어, 내가 보기엔 뭘 시켜도 뭔가 멋있진 않은?
아, 멋있지 않은 걸로 가야 돼, 오히려? 난 멋있지 않, 아니, 근데, 아, 나름 그래도 내가 좀 차려입었는데, 오늘 그래도.
어, 그래도 멋있지 않은? 그게 오빠의 매력이야.
아, 멋있지 않은 게 매력이라고?
어, 약간 분필도 있잖아요?
매기는 거야? 아, 군필을 어필해야 돼?
분필 없어. 어. 이제 나는 여길 떠나지 않겠다.
아, 군필 어필해야 되는구나. 아, 말뚝 받겠다?
나는 말뚝 받겠다.
아, 떠날 것 같은데? 아, 그냥, 아니, 근데, 스샤의 뭐 러브라인 이런 거 좀 힘드나?
아, 어디야? 와서 해. 와서 하면 재밌겠다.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요?
아, 아니, 난 같은 신입 같이 들어간, 같은 신입분들이, 어?
그냥 선택지를 줄게. 해나. <laughs> 송이.
채나 씨는 말싸움 질 것 같고, 송이는 내가 키가 더 작아.
<laughs> 송이.
각이 안 나와.
아, 당신이 아웃이 다구나.
그래. 내가 아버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내가 안 나와.
안 되겠네.
아씨.
아, 그리고 그거 있어.
뭐, 응.
들어오면은 닉네임을 두 글자로 해가지고 하는 거.
두 글자?
어, 창적인 닉네임.
아, 근데 민우 말고 다른 걸 해야 된다는 거지?
감자 어때?
아, 감자. 멸치 어때, 멸치?
너무 자조적이다.
근데 너무 자주적이잖아.
너무 일단 잘하고 오고.
응. 야, 잘 올게, 아무튼.
파이팅!
그래. 스튜디오샤! 열정, 열정, 열정!
기분이 어떠십니까?
이 면접 전에 늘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 5번 갔다 왔어요 지금. 아주 너무 떨립니다. 아, 어떡하죠?
이든이한테 받은 꿀팁이 도움이 될까요?
글쎄요, 걔도 오수라서 둘 다 낙방의 황태자라서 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샤 떨어지면 오수 한다 안 한다?
당연히 뭐 안 하죠. 제가 사실 뭐 네, 안 하는 걸로.
이번 참가자는 조금 독특한데? 보통이 아니야, 이거 봐봐.
구독자가 30만이에요, 30만.
그러니까 개인 채널이 우리보다 많으면 좀 그런데 이거? 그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네네. 저희부터 소개를 하자면 저는 스튜디오샤 면접관 알파.
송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잘 오셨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예.
네. 자, 지원자분 지원 동기나 자기소개 같은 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렇습니다. 저는 미미누라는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본명 김민우, 성김, 오날민, 으뜸우, 스튜디오샤의 으뜸이 됐다! 되겠다! 라는 자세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어디 김씨시죠?
예?
어디 김씨시죠?
경주입니다.
경주 김씨세요?
경주이십니까?
어? 아, 이거 보자, 이거. 이거 보자.
아, 코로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경주김씨 아닌데요.
마음에 듭니다, 아주.
본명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 김하연입니다. 김하연.
김하연. 아름답습니다.
제 이름도 아름답습니까?
감사합니다.
김경민.
네.
친구 이름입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벌써 마음에 드는군요, 지금.
친근합니다. 서울대학교를 지원하고 싶었으나 실력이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이 단체 채널에 들어와서 서울대 내음새라도 맡고 그들과 함께한다면 조금 더 저의 이미지 신장과 브랜드 제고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냄새를 충분히 맡으면 떠날 생각이신가요?
그 냄새 끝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렇게 본인만의 독특한 좀 입시 스토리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예.
뻔하면 저희가 좀 그래가지고 특별한 뭔가 없을까요?
사실 귀사의 크리에이터분 중 이든씨, 이미 저는 무한의 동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어떤 면에서?
도합 십수분다.
아, 이든이 오수니까 그럼 본인도.
저는 오수입니다.
아,
그럼 캐릭터가 좀 겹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일단 남자고요.
네.
성별은 달라요. 제가 알기로 고려대학교에서 오수로 수시로 입학한 사람 지금까지 저밖에 없습니다.
아, 정말요?
굉장한 데이터베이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가 없는 거 아닌가요? 처음이면?
예? 데이터베이스가 이제 저로서 증명이 되네요.
생성이 된 거죠?
예.
아, 좋아요. 아, 근데 저희는 그 오수라는 한 줄의 글자 말고 이 스토리를 물어본 거거든요.
네. 네.
그 뭔가 서사라든지 이런 게 없을까 해서.
아.
경찰 조사입니까?
<laughs> 아, 불편하시면 지원 안 하시면 되니까.
모르세요. 아니.
<laughs> 그럼 본인이 크리에이터로서의 역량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뭐 말 같은 거 좀 잘하는 편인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트위치 방송 시작한 지 1년 됐습니다. 대단한 방송쟁이라 할 수 있죠. 그 바닥에서 1년 버티는 건 어려워요? 모르시죠? 모르는 일입니다. <laughs> 저는 1년 버텼거든요. 이제 1년 차입니다. 1주년을 맞이했어요. 그만큼 이미 방송 이력적으로 입증이 돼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 토론 동아리 출신입니다.
네. 아, 언제?
아고라.
고등학교 아니면 대학교?
고등학교입니다. 저는 대학교 때 돈을 벌어야 됐어서 동아리를 가입하지 않았어요.
고등학교 때요. 네. 네.
그 시간에 알바를 뛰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하지만 그때 당시의 말실력 지금까지 남아있습니다.
고등학교 당시 말 실력이 오수를 했는데도 남아있다는
예.
네, 좀 아득한 거기도
말씀이시죠?
예?
하고.
오수 그럼 전 면접으로 대학을 합격했습니다. 그 수많은 fresh한 신입생들과 경쟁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
제가 뽑힐 수 있었던 이유는 제 말솜씨라고 생각해요. 제 채널 보십시오.
<laughs> 아, 되게 자부심이 강하시네요, 채널에 대한.
전 자존감 높아요.
아.
그럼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좀 이렇게 보셨던 것 같은데 좀 가장 좋아하는 스튜디오.
네.
<laughs> 이거 뭐죠?
제일 제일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거 뭐죠? 이거 뭐죠? 네, 이거 제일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거.
가장 좋아하는,
스샤 크리에이터가 혹시 이게 누군지.
두 명 안 됩니다. 한 명이어야 됩니다.
네.
한 명.
저요? 전 당연히 이든 씨죠.
아, 이든이요?
이제 아무래도 이든 씨가 제 채널 상위 조회수에 랭크가 돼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든이라는 거죠?
그쵸.
전 오늘 바뀌었습니다.
아, 누구로 바뀌었나요?
저 송이 씨요.
아, 정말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laughs>
이게 좋아요?
혹시 장기자랑 준비됐나요?
장기자랑이요.
네.
저 이거 제가 처음 공개하는 건데 닭 울음소리 가능해요.
좋습니다. 네?
닭 울음소리.
닭 울음소리요?
네, 보도록
아, 한번 볼게요.
네.
잠시만요.
아, 한 건 줄 알았어요.
아니요. 이상입니다.
근데 뭐 개랑 다를 게 있나요? 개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럼? 뭐가 다르죠? 이게 닭인가요? 이건 개고요.
이게 뱀닭.
아, 다른 거 없습니까?
다른 거는 그 판타스틱 베이비 한번 추겠습니다.
아, 판타스틱 베이비요. 반주 없는데 괜찮을까요?
저작권 한 5초 들어갈 건데, 그 처음에 운 있죠?
네. 네.
먼저 한번 띄워주시죠. 나나나 요거 한번 띄워주세요.
그거 제가 해야 합니까?
네네네.
자, 시작할까요?
네.
나나나나나.
아니,
<laughs> 다음 본인이 하셔야죠.
빅뱅 아니에요?
아, 오케이, 계속 할게요.
네, 나나 두 번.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하나, 둘, 셋, 넷. 나나나나나. Wow, fantastic baby dance. 우후. 아, 비어스틱인가요? 약간 이 스피드 스케이팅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아이돌 준비하셨다 들었는데 춤 한번 가능합니까?
네네. 제가요? 아, 제가 왜 합니까?
예.
<laughs> 본인이 먼저 오셨는데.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아, 여기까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춤도 되게 탁월하시고 하신데 스튜디오샤 또 오행시 가능하실까요?
오행시요?
네.
네.
제가 삼행시 울렁증 있는데 네,
이건 오행시니까요.
네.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운 띄워드릴게요. 스, 튜,
스파스파? 튤립이 예쁘대요, 러시아에서.
디,
뒤지게 예쁠 것 같은데.
오,
오늘 같이 보러 갈래요?
샤.
샤라랄라랄라 샤라랄라랄라.
오케이. 아, 송이한다는 말인가요?
튤립을 닮으셔가지고.
아.
브라보! 저 감동했어요, 지금. 좋습니다, 아주.
근데 보통 이런 걸 하면 첫 번째 건 이제 준비된 답변이 나오거든요. 그 두 번째 거, 자, 송이로 이행시 가볼게요.
좋죠.
송이로요?
네, 송이로 가볼게요.
송, 이.
송이씨, 이름보다 예뻐요.
아!
이든 언니 좀 보고 오신 것 같은데.
아,
아.
바로 봤어요.
공략을 하시네요, 아주 한 명을 골라가지고.
아, 그럼요. 예, 이게 면접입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 드릴게요.
좋습니다. 네.
구독자한테 하고 싶은 말 있을까요?
바로요? 지금?
네, 네, 바로.
전개가 느려?
갑자기요? 아, 더 듣고 싶지 않아져가지고.
야, 전개 이게 서울대인가?
예, 뭐.
저 애칭 안 정하나요? 구독자 애칭?
아, 애칭 정해보세요.
정해주세요.
애칭 스바 어때요? 스바?
스바요?
스바요?
네. 스샤바이?
바이는 안 좋지 않아요?
저희
안 보겠다는
<laughs>
인사하는데 갑자기 빨리.
건가요, 지금?
아니, 해요. 우리가 늘 이별이 있죠.
손절하는 건가요?
아, 손절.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죠.
네, 일단은 제가 한번 지원해봤고요. 서울대 내부에서 야무지게 맞고 갑니다. 스튜디오샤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스튜디오샤 미미미누 콜라보 할 수 있으면 또 좋은 기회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미미미누였습니다. 스튜디오 샤샤샤.
샤샤샤. 왜 말 안 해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 이거 다 뻥인 거 아시죠?